안녕하세요. 연세Y재활의학과 물리치료사 이영민입니다. 무릎에서 뚝뚝 소리 나거나 통증이 있을 때 할 수 있는 네 가지 운동에 대해서 알려드렸는데요. 그래도 통증이 좀 잡히지 않는다면 이 방법을 한번 추천드릴게요. 테이핑을 이용해서 무릎을 보호하는 방법인데요. 여기 뒤에 보면 테이핑에는 칸수가 따로 적혀져 있어요. 그래서 큰 줄이 한 칸 기준이 되겠는데요. 이렇게 총 다섯 칸을 위치에서 하나 잘라주시고요. 시간상 다섯 칸을 미리 네 개를 준비했습니다. 그래서 다섯 칸짜리 네 개를 이용해서 무릎 테이핑을 좀 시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테이핑 자체는 무릎뼈의 움직임을 제대로 잡아주는 거니까요. 무릎뼈를 기준으로 해서 테이프를 붙일 거고, 혼자서도 할 수 있도록 제가 준비를 했으니까 천천히 영상 보시면서 따라해 보시겠습니다. 무릎뼈를 가쪽으로 빠져있는 것을 모아주기 위해서 무릎뼈 위쪽으로 시작해서 무릎뼈 가쪽을 감싸주고, 마지막에는 늘리지 마시고 그대로 자연스럽게 마지막 한 칸은 자연스럽게 붙여주셔야지 떼지는 것을 예방할 수 있으니까요. 이렇게. 그리고 반대로 무릎뼈의 움직임이 안쪽으로 가는 것을 좀 잡아주는 위치에서는 반대로 붙여줍니다. 이렇게. 시작 부분은 여기서 시작해서 그대로 무릎뼈를 안으로 감싸서 마지막은 그대로 자연스럽게 붙여주시고요. 그리고 세 번째 테이핑은 U자형으로 붙일 건데요. 이 위치에서 시작해서 무릎뼈를 아래에서 위로 잡아주시면서 마지막은 자연스럽게. 마지막 네 번째는 시작해서 내려올 때 쭉 자연스럽게. 테이프 다섯 칸짜리 네 개를 이용해서 무릎뼈를 잡아주는 테이프 방법이 되겠습니다. 이 상태에서 무릎 한번 펴볼까요? 이렇게 오. 피시면 무릎뼈를 최대한 잡아줌으로써 통증도 예방되고 소리도 없어질 수 있는 효과가 있어요. 그래서 테이핑 같은 경우에는 피부에 트러블이나 이런 것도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사전에 겨드랑이 밑쪽에 테이프를 붙여보시고 발적이 나지 않는다면 괜찮을 것 같고요. 이런 상태에서 일상생활 하실 때 항상 붙여서 사용하시고, 만약에 테이핑 이런 게 부담된다면 보조기를 하셔도 무방합니다. 어, 테이핑 붙일 때, 어, 주의사항은 뭐냐면, 처음에 시작했을 때 한 칸 정도를 늘리지 않은 상태로 붙이고 시작하시고요. 그러면서 늘린 상태에서 무릎을 감아주시고 그대로 마지막 한 칸 부분은 또 자연스럽게 붙여주셔야 됩니다. 이유는 다 늘리고 붙이시게 되면 움직임이 발생했을 때 바로 테이핑이 떨어져 버리게 됩니다. 그래서 테이프가 떨어지지 않도록 처음 시작 자세 한 칸, 그리고 마지막 시작 자세 한 칸 정도는 늘리지 않고 붙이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네, 그리고 이제 붙이기 전에는 뭐 로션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바르시면 어, 테이프의 접착력이 작용할 수 없으니까요. 꼭 그런 것은 없이 맨살에 붙일 수 있도록 해주시고요. 그리고 너무 오랜 시간 붙이지 않도록, 그래서 적정 시간은 여덟 시간 정도에서 열두 시간 정도가 적절하게 되겠습니다. 아침에 붙이시면 주무시기 전에는 꼭 떼시고요. 뗄 때는 많이 아플 수가 있으니까요. 어, 물 묻히셔서 좀 불리셔서 떼시는 걸 추천드리고요. 뗄 때는 테이프를 당겨서 떼지 마시고요. 이렇게 당겨서 떼시면 너무 아파요. 그래서 이렇게 붙인 상태에서 테이프를 붙인 방향 그대로 올려주면서 이 방향으로 이렇게 떼주시면 훨씬 아프지 않게 테이프를 제거할 수 있습니다. 이상 테이핑 방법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